818회, 아니 819회 유튜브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촬영하겠는데요. 이번에 자동을 보면 9끝이 3개 있죠. 19, 29, 39, 19, 29, 39. 그리고 BABA 바바 형님 자동이에요. 바바 형님 자동이고 19, 29, 39 있고, 그리고 또 보면 29, 19, 29가 또 대각이네요. 대각이고 30, 31 연번이고, 여기 보면은 어딨냐, 41번도 이렇게 보이네요. 근데 이번에 6끝, 7끝, 8끝 중에 나올 것 같아요. 6끝, 7끝, 8끝 중이 필출일 것 같아요. 예, 필출일 것 같고요. 5끝은 조금 약해 보여요. 여기 있죠, 5끝. 5끝이 조금 약해 보여요. 5끝보다는 6끝이나 그게 더 낫고요. 6끝보다는 7끝이나 8끝이 더 나아 보이죠. 예. 그래서 저는 끝수를 잡는다면 6끝, 7끝, 8끝을 잡을게요. 끝수. 예, 끝수는 그렇게 잡을게요. 그리고 5끝은 조금 약하다. 예, 5끝은 좀 약하다. 5끝이 나온다면 한 수? 예, 이 정도? 예, 그렇게 생각할 거고요. 이번에 호기가 바뀌자마자 28, 29, 30이 나왔죠. 20번대가 25번까지 4개가 나왔죠. 야, 이거는 로또가 아니죠. 로또가 아니죠. 이거는 로또가 아니고 그냥 아주 그냥 사람 죽이는 번호죠, 그냥. 그죠? 그래서 BABA 형님의 자동은 탈락이 되겠습니다. 탈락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저기 지방 조금 멀리 가서 이제 아예 살 거예요. 지방을 아예 멀리 가서 이제 살 거라 이제 이거 자동, 이제 유튜브 자동 요거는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죠. 예, 여기 지금 제가 있는 데서, 제가 현재 있는 데서는 이게 마지막이죠. 마지막이고 이제 저기 좀 되게 멀리 가요. 그래갖고 이제 지방에 가서 진짜 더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그냥 머리띠를 이렇게 둘러매고 이제 30개 제외수 중에 한 개나 두 개 틀릴 수, 한 개나 한 개 틀릴 때까지 이렇게 머리를 쌓아 멜라 그래요. <clears throat> 30개 제외수 중에. 이번에는 자꾸 제가 조금 이게 로또 공부를 조금 못한 부분이 좀 있어요. 실질적으로 좀 많이 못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거 영상, 이제 이게 영상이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면 저는 이제 지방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이 유튜브 보실 때쯤이면 저는 이제 아마 고속도로일 거예요. 고속도로. 네. 그래서 지방 가서 아마 열심히 그거 공부를 더 해서, 지방에서 공부를 더 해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도록, 예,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고요. 예, BA 형님 거는 탈락입니다. 탈락! 그러면은 819회 때, 예, 5끝 조금 약해요. 예, 참고하시고요. 100회기를 또 참고하세요. 예, 그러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예, 마무리 잘 하세요.